짝짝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새즈 즐거운 게임 시간입니다. 자, 오늘 즐겁게 게임할 시간의 게임은 바로 월드 플리퍼를 해볼 건데요. 자, 이번에도 오랜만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로그인 보너스 이렇게 획득해 주시고요. 자, 이제 계속해서 퀘스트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여기서 C-4까지 클리어했고, 이제 여기 스테이지 이제 5까지 해가지고 이제 남화에 들어가기 위한 준비를 하게 되었죠. 자, 그럼 C-5 정령의 낙원 세계수의 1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편성, 자, 이렇게 편성에 들어가지고 추천을 눌러주고요. 근데 어차피 상관은 없겠죠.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도전해보겠습니다. 자, 적 10마리 격파.
覚悟はできているか。
오, 스킨은 제가 마지막에 쓰겠습니다. 우와, 가자! 애들 태워 내 뺐네요. 자, 보스. 에로! 메테오 브레이크! 뭐야, 이거 뭐야.
そこに直れ。
가자! 가자! 좋습니다. 아주 클리어했습니다. 아주. 자, SBS 또 SBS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자, 동료들도 레벨 5로 또 레벨업 해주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검 같은 걸 획득했습니다. 낡은 단검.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몬스터 같은 동료를 획득했습니다. <laughs> 키키키 동료 키워줄게. 자, 이렇게 해서 나가보고 또 이제 다음 스텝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세계수 2가 나왔네요. 자, 가보겠습니다. 자, 도전하기. 자, 적 20마리 격파. 첫 번째 무조건 적이 무조건 몇 마리 죽이는 것밖에 없겠네요.
逃がすか。
호호. 우와. 이야, 자. 자, 이제 보스. 뭐예요? 포레스트 사이즈로 뭔가 인스턴트 러시 메테오 브레이크.
뭔가 계속 때리네요. <laughs> 무한 굴레다. <laughs> 캐스트 클리어인데 아주 무한 <laughs> 굴레였죠, 아주. 와, 복사 짭짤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옐로우 탱탱이라는 걸 획득했습니다. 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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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릿하다고 세다고 이렇게 있군요. 자, 그래서 동료도 획득했고 이제 다시 나가서 또 가보겠습니다. 이제 세계수 입구까지 왔네요. 자, 이제 또 스토리인가 본데요.
うわ。
아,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크다.
どうしたの？
왜 그래? 표정이 허황한데? 안에서 강한 도끼가 느껴져.
これは。
이건 마중놈들 쓰는 저주의 힘과 같은 종류야. 세계수 울고 있어.
チャルアさん。
차르아 씨는 세계수의 목소리 들을 수 있는 건가요? 들려. 차라는 숲의 아이, 세계수의 아이. 하지만 이상해. 세계수 인간의 말로 울고 있어. 네? 이노? 용서 안 해? 죽일 거야, 죽일 거야, 죽일 거야, 죽일 거야, 죽일.
チャルアさん。任せ
차두아 씨. 차두야, 이상했었어? 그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게 좋아. 저건 위에 있는 모양이야. 숲에 있어야 하는 이번의 원흉은 아마도. 차두아, 너랑 키노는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도 돼. 아니야, 차두아 갈래.
て。
세계수 넓어. 우리가 안내할래. 차두아는 레시타를 구할 거야. 자, 첫째 보상 선호석. 자, 이제 유니졸 해방했다고 하네요. 오, 유니졸. 활성한 유니졸한 캐릭터 스킬 조합이 가능합니다. 아, 아까 어떤 애들 또 이렇게 쓸 수 있나 본데요.
자, 그러면 현상에서 추천 또 이렇게 해주시고, 와, 아, 이렇게 제가 3마리 획득했나 보네요. 낡은 단것도 이제 파티원 한 명이 획득을 했고요. 자, 그럼 도전해보겠습니다. 자, 적 24마리 격파.
取り締まるとしよう。
와, 좀 넓게 가야 됩니다. 우와. 이야, 가지야.
よし。
와, 좀 아프긴 하네.
覚 悟はできているか。よし。
아, 좋습니다. 그래도 위로 올라가고 있어요. 이번에도 불 하나의 카이마타치라는 몬스터가 나타나겠네요.
これでどうだ。
가지야. 오, 약간 진짜 좋은 스킨 하네요. 와, 와, 이거 뭐야, 이거, 오, 무한난사.
フォレスト
와이드 스피어 프레스테도. 와, 데미지가 엄청 세네요.
ロザリア、 必ず助けるからね。
와, 데미지 드드. 자, SBS. 자, 전 랭커. 자, 다른 애들도 밑에 있는 애들 레벨 했습니다. 자, 이제 나와서 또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또 스토리 같긴 한데요. 가보겠습니다. 아, 스토리는 아니네요. 대신 그냥 계속해서 몬스터를 상대하면서 계속 세계수 가는 것 같긴 한데요. 자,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몬스터를 또 몇 마리 또, 아, 이제는 엄청 또 많이 계속 가야 되니까, 아우. 오케이, 회복량. 약간 꿀 같은 건데, 그래도 뭔가 그래도 이렇게 회복을 해준 것도 좋긴 좋죠. 한 마리만
よし。
가자, 이제.
覚悟はできているか。
자, 이제 보스 몬스터 번 허피
私の矢だ。
포레스트 에로 메테오 브레이크. 뭐야. 아, 데미지 여기 밑에 나니까. 나 스킬 해제 아직 안 썼어. 가지야. 와, 잠깐만, 뭐야. 우와, 아프다, 아프다. 가지야. 와, 좋습니다. 깼습니다. 와, 데미지 많이 깼네요.
ギルドのある限り私たちの。
仕事に。
자, SVS. 와, 다행히도 레벨 많이 했습니다. 자, 다음. 이렇게 소문서 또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또 가보겠습니다. 와, 이제 스테이지 7. 또 위로 올라가게 했네요. 자, 이제 또 스토리 이변이라는 곳에 또 가봐야겠네요. 저기 봐! 월드 플리퍼야.
やっぱり。
역시 여기에.
危ない。
아르크, 아래!
やばい。
위험!
ソル
솔크샤.
ごめん。
고마워. 미안해.
任せて。
이번엔 차라가 더 올 거야. 그래, 저 녀석 차를 습격했던 녀석들이야. 도끼가 지쳐져.
来るぞ。
나온다. 저게 본체야. 이 녀석이 이번에 원효. 자, 선노석. 자, 이제 1장 또 이제 기생수 또 상대해야겠네요. 와, 또 가보겠습니다. 어쨌든. 자, 도전! 자, 데인저 보스 커스 할로.
悪事は見過ごせん。
와, 이번에도 얘가 촉수 같은 것도 소환해.
Duh.
이번에 독이냐? 아, 잠깐만, 저 깨야 돼.
Oh, come on.
아, 잠깐만. 오케이, 됐다. 아, 다행이다. 와, 셔먼 누추? 아, 저기 제 스킬이라 촉수 관계. 아, 할로 보스. 안 돼! 제 스킬 다 썼다, 썼다. 아, 아프다. 촉수 같은 거 빨리 없애야 돼.
覚悟はできているか。
가자, 메테오 브레이크.
私の矢だ。
가자! 무한디다! 좋았다! 클리어다!
ロザリア、必ず助けるからね。
와, 어쨌든 SOS. 와, 거의 레벨은 동시에 하네요. 밑에 있는 애들도. 자, 이렇게 보상도 좀 획득해 주고요. 자, 이제 나가봐서 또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스테이지 8. 또 스토리네요. 어둠에서 온 사자?
やった。
해냈어! 이제 세계에서도.
チャルアさん。聞こえる。
차라씨 들려? 세계수 울고 화냈어? 어째서? 그 녀석은 쓰러뜨렸는데.
アルク。
아르크, 아직이야. 도끼가 아직 사라지지 않았어.
아니야, 아니야. 세계수의 목소리가 아니야. 레스탈. 어째서 인간이 남아있는 거지? 레스타면 그럴 수가. 이건 죽여도 죽여도 솟아난 날파리 놈들. 그렇다면 이번에야말로 뿔째 뽑아주마. 어떡하지 라이트? 이 사람 차도해. 받을 수 없는 어때? 내가 죽어. 얼어붙은 죽음의 물밑으로 떨어지라. 자, 이렇게 또 선무서. 자, 이제 결전 불상 레스탈. 자, 편성을 들어가지고 어떻게 보면 추천을 계속 눌러보면은 여기 계속 나와있죠. 아, 이번에는 이제 검의 반대 주인공 쪽으로 갔네요. 자, 그럼 또 가보겠습니다. 자, 도전! 자, 레인저 불상 레스탈.
取り締まるとしよう。
데스소울? 잠깐만, 이거, 야, 잠깐만, 이거 따라다보자. 아, 아파, 아파, 아파. 뭐니 저거. 아, 하면 죽었어 벌써? 와, 이거 진짜 중요하네. 이거 무조건. 아, 이거 깨는 것도 진짜 문제네. 와. 엘마모니아. 와, 아파, 아파, 아파. 아.
よし。チャロ。
찾아와 도와줄게. 솔 그리시아. 와, 회복, 회복, 회복.
覚悟はできているか。そこに直れ。
인체도 러시 메테오 브레이크. 와, 깼다.
やったー、勝ったよ。
와, 에스프레소. 와, 한 명이 죽었는데 겨우 이겼네요. 자, rank up. 자, 다들 레벨 해주시고요. 이건 뭐지? 불쌍한 레스타의 은코인. 이런 것도 있구나. 자, 성도석도 또 획득해주고요. 자, 이제 불쌍. 끝났나?
まだだ。
아르크, 방심하지 마. 녀석은 불사신이야. 부활할 거다. 죽음을 영원히 계속되는 어둠의 속박을 나와 함께. 어쩌면 좋지? 불사의 그늘 반드시 어딘가 있을 거야. 그걸 끊기만 하면. 불사의 근원.
わかりました。
알았습니다. 어떻게든 해보겠습니다. 어? 잠깐!
行きます。
갑니다. 아, 정말?
ステラ。
가, 스테라! 액세스 개시.
どうして。
어째서? 아스, 할지도. 레시탈. 바보.
動いてください。
움직여주세요.
動きなさい。
움직여. 으아. 뭐지? 꿈인가? 레시탈. 레시탈, 레시탈. 레시탈 돌아왔어. 이게 무슨 일이야? 찰루아, 왜 우는 게냐? 와, 자네 인간인가? 라이트도 인간이 아니지만 인간이야. 하, 영문은 모르겠지만 아무튼 놀랍구먼. 왠지 생각보다 좋은 사람 같은데. 불사자가 좋은 사람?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하지만 봐, 찰루아 울면서 기뻐하잖아.
すまない。
그래. 아니, 그렇군. 무례 용서해줘, 레스타님. 아니, 아무래도 사과는 내가 해야겠구먼. 자, 네, 추측컨대 이 세계에서 온 여행자들이여. 이건 좌표가 회복되었습니다. 자, 성노서. 자, 이제 또 스토리 여기서 가야 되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해볼 건데요. 자, 과연 여기서 또 가지고 또 어떤 스테이지가 또 여기서 기다릴지 다음 회 기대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